안녕하세요, 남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을 활용하여 크롤링을 하는 크롤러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크롤링이라는 단어를 좀 들어본 적이 있으신 분도 계실 테고, 태어나서 방금 막 처음 들어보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자, 크롤링이 뭔지 일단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크롤링. 크롤링 혹은 스크래핑은 웹페이지를 그대로 가져와서 거기에 데이터를 추출해내는 행위이다. 크롤링하는 소프트웨어는 크롤러라고 부른다. 파이썬이 이 분야의 선두주자로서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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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많이 나오죠. 예. 예, 크롤러는 어쨌든 웹에 있는 데이터를 수집해서 그 안에서 저희가 필요로 하는 어떤 부분을 추출하는, 예, 그런 프로그램. 그거를 크롤링을 한다 그러고 그걸 하는 프로그램을 크롤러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저희는 뭘 할 거냐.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그 해외 직구 사이트를 크롤링을 해서 어, 제가 지금 생각하는 사이트가 이 슬릭딜이라는 사이트인데, 자, 이 사이트에서 이 사이트 데이터를 수집해서 내가 원하는 어떤 특정 항목이 원하는 가격대에 나오면 저한테 알려주는, 네, 나한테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일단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애플 아이패드를 검색하면, 예, 이렇게 결과가 나오죠. 슬릭딜즈라는 사이트는 이 해외 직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거의 알고 계시는 뭐 그런 사이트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해외 직구를 잘 안 하는 저도 알고 있을 정도니까 엄청 유명한 사이트입니다. 애플 아이패드를 검색을 했을 때 이렇게 결과가 나오고, 저희가 예를 들어서 어 뭐 가격이 이백오십 달러, 뭐 이거 같은 경우에 엄청 싸게 나온 것 같네요. 예, 핫딜, 요 불 붙은 거 보니까 핫딜 같은데, 예, 뭐 이백오십 달러 이하, 애플 아이패드는 이백오십 달러 이하가 되면 나한테 알려줘라. 예, 이게 목적입니다. 뭐 그럴싸하죠. 예, 재밌을 것 같고. 자, 이거를 지금 만들어 볼 예정인데, 크롤링, 크롤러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웹페이지를 분석을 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웹페이지라고 하는 게 사실은, 어, 소스 보기, 페이지 소스 보기를 해보면 이 웹서버는 사실 이런 문자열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그러면 이 문자열을 이 브라우저가 이렇게 보기 좋게 꾸며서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미지도 넣고 뭐 테이블도 넣고 뭐 아이콘도 넣고, 예, 실질적으로 그림이 있는 정보만 주지 서버는 이런 식의 문자열 데이터만 보내주지 이런 실제 그림을 주는 건 아닙니다. 예. 자, 그럼 일단 파이썬, 음, Visual Studio Code를 실행하시고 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야겠죠. Open folder 하셔서 어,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뭐, crawler <clears throat> 어, 뭐 slick crawler라고 하겠습니다. 뭐 이름은 뭐 대충 지어도 어, 상관없겠죠. 네, 폴더 선택을 하시면 자, 새 프로젝트가 열렸고 파일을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New file 하셔서 main 점 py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여기서 제일 처음에 저희가 웹에 접속할, 저희는 지금 여기서는 이 브라우저를 통해서 접속을 했지만 이 파이썬은 브라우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웹 서버에 접속을 해서 나 데이터를 나 이 페이지 좀 줘 라고 요청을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저희가 직접 뭐 소켓을 구현해서 뭐 connect를 시켜서 뭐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까지 구현을 해서 이렇게 하기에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크고 갈 길이 너무너무너무 멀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예, 라이브러리를 쓸 겁니다. 이게 import request라는 라이브러리인데 이 라이브러리는 그리고 또 하나 필요한 게 from bs four import beautiful soup. 자, 이 두 가지 라이브러리가 일단 필요합니다. 이거는 둘 다 설치를 해야 되는 건데, 자, 설치하는 방법은 일단 터미널, 터미널에 new terminal을 하나 열어 놓겠습니다. 여기서 pip install requests 해서 엔터. 파이썬에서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는 명령은 pip 한 칸 띄고 install 한 칸 띄고 라이브러리 명입니다. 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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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사용될 예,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예, 꼭 기억을 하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Beautiful Soup이라는 라이브러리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지금 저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건데 예, 이렇게 뭐 오타 없이 입력하셨으면 설치가 될 겁니다. Beautiful Soup은 Beautiful 숲 숫자 사, 예, 사 버전, 사 버전입니다. 사 버전. 그래서 이것도 설치를 하시면 요 두 가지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라이브러리를 어디에 쓰는지는 차차, 예, 나중에 뒤에 나올 테고, 자, 파이썬에서 이 따옴표 세 개, 세 개는 이 다중문자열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보통 주석을 쓰거나 이럴 때도 씁니다. 주석을 파이썬에서는 주석을 이 샵으로 쓰기도 하는데, 이거는 이제 한 줄 주석, 한 줄 주석. 주석이라는 거는 어떤 이 소스에 설명을 덧붙이고 싶을 때, 예, 그럴 때 사용하는 건데, 여기서 먼저 맨 위에 제가 pip install library를 어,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변수, 유알엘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해서 아까 이렇게 검색을 했죠? 자, 이 주소를 이렇게 담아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알엘은 이런 문자열 값이 들어가 있는 변수가 됐습니다. 문자열이죠. 예. 근데 여기서 보시면 저희가 이거는 애플 아이패드를 검색했는데, 자, 첫 번째 크롤링을 할 때 중요한 부분 하나가 이 주소에 이 어떤 특정 웹 주소에 이 뒤에 물음표 뒤에 이, 뭐, 이 물음표 뒤에 이것들은 파라메타라고 합니다. 파라메타. 예, 파라메타들을 넘기는데 파라메타는 변수명은 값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수명 값 그리고 구분자는 ampersand. 자, 요거를 파이썬에서 보시면 요까지가 주소, 웹 주소고 물음표 뒤에 S, 물음표 뒤는 다 파라메타입니다. 여기까지가 파라메타인데 보시면 에스알씨는 search bar 투 버전 투, 그 다음에 ampersand 다른 겁니다. 얘는. 그리고 얘도 다른 거, 얘도 다른 거. 자, 이렇게 되면 얘네들은 네 개의 argument, 네 개의 파라미터를 남-, 넘기고 있습니다. 이 각각 파라미터가 뭘 하는 건지는 어, 잘 모르죠. 이걸 만든 사람은 알겠죠. 웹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알겠지만 저희가 여기서 일단 볼 수 있는 거는 애플 아이패드 여기 있죠. 이걸 검색했으니까 자, 여기에 요거를 애플 아이패드를 지우고 대괄호로 대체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키워드라는 변수에 애플 아이패드, 예, 이렇게 해서 요 대괄호 여기에다가 포맷 키워드, 이 포맷은 이, 이 점 앞에 있는 문자열을 어떻게 예, formatting 할 거냐. 요 대괄호에 있는 값을, 아, 대괄호에다가 요, 요 포맷 안에 있는 값을 집어넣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를, 요게 키워드 요 값이 요로 숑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 키워드만 바꿔주면 검색어는 계속 바뀌겠죠? 그리고 접속을 해야겠죠? 아까 저희가 선언해 놓은 request, 얘가 그 역할을 해줍니다. request 점 get url, get 유알엘을 하면 해서 이거를 어떤 변수에 담아야겠죠? 자, 이렇게 담았습니다. 그리고 print 만약에 r을 해보면 response 이백이 찍히죠? 예. 저희가 필요한 건 이 안에 내용이죠. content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이렇게 나오죠. 요거를 이 아래 content가 있고 텍스트가 있는데 content는 보시면은 아, 이렇게 찍어볼까요? content 타입은 타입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ent 보면은 class bytes죠. 근데 만약에 타입 r 점 text 이거는 str 문자열입니다. 바이트는 말 그대로 binary, 그냥 데이터 덩어리, binary 덩어리를 보내는 거고 에스티알은 문자열로 바꿔서 보냅니다. 어쨌든 예, 텍스트를 찍어보면 예, 이렇게 나오죠. 예, 이 HTML 소스를 일단 저희가 아, 이걸 받아왔습니다. 자, 이걸 받아왔고 여기서 저희가 필요로 하는 데이터를 추출해야겠죠. 자, 여기서 크롬에서 에프 십이 키를 누르시면 예, 크롬 개발자 모드가 실행이 됩니다. 개발자 모드가 실행이 되는데 여기에 요 화살표 있죠? Select an element in the page. 예, 어쩌고 저쩌고 써 있는 예, 요 화살표 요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어, 이쪽 화면에 왼쪽에 이렇게 마우스로 움직여 보시면 여기 이렇게 select가 됩니다. 어떤 항목마다 select가 되는 것 같죠? 그래서 요 제목, 예를 들어 요 제목을 이제 딱 클릭을 하면 요게 요 코드다라고 알려줍니다. 이쪽에. 근데 어쨌든 이게 생소하고 어렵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요 각각 항목들을 요렇게 마우스를 요렇게 올려다 보면은 어, 요렇게 항목 요 하나의 데이터 덩어리죠. 요렇게 돼 있는 걸 볼 수 있고 여기 보시면은 규칙성이 있습니다. 규칙성이 얘는 div class result row, div class result row, div class result row 다 똑같은 네, 항목으로 구분이 돼 있고 얘네들은 이 리스트의 결과가 div class result row에 담겨 있다라는 사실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유추죠. 예. 그럼 어쨌든 div class result row라는 예, 이거를 일단 뽑아 봐야겠죠. 여기서 자, 여기서 이 r 점 텍스트는 이 HTML 문자열 데이터입니다. 그냥 그 이거를 여기서 분석을 해줄 수 있는 게 아까 위에서 저희가 설치하고 import했던 이 Beautiful Soup, 얘가 그 역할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Beautiful Soup에는 r 점 content를 넘겨주고 자, 이거를 어떠한 parser를 써서 분석하겠냐인데 이 parser라는 게 결국에 에이치티엠엘을 분석하는 예, 그런 프로그램을 parser라고 합니다. Parser, parsing한다고 하는데 이 엘엑스엠엘이라는 라이브러리가 필요합니다. 역시 이것도 여기서 pip install 엘엑스엠엘을 설치하십니다. 물론 HTML parser도 있고 뭐 몇몇 가지 parser가 있는데 저는 계속 이걸 썼기 때문에 이게 익숙해서 이거를 더 많이 씁니다. 이렇게 되면은 r. 저희가 이 주소로 request, 그러니까 웹에 요청을 해서 그 요청된 결과를 r로 받았고 r의 내용 에이치티엠엘을 이 Beautiful Soup이라는 애한테 엘엑스엠엘이라는 parser를 써서 비에스라는 변수에 담았습니다. 그럼 얘는 이제 분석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필요한 거는 여기서 div class result row가 필요하죠. result row. 자, 그거는 어떻게 가져오냐? 저거를 bs가 자, select를 해라. 어떤 거를 div class result row를 예, 해서 이거를 divs라는 변수에 담아라. 자, 이렇게 저는 했습니다. 그러면 print divs를 한번 찍어 볼까요? 그러면 뭔가 쭈루루루루 가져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이 Beautiful Soup select를 한 결과, 예, 이쪽에 담겨 있는 결과죠. 결과는 select select의 결과는 리스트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한 개가 아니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몇 개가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 개입니다. 이 select는 항상 복수개를 한 개만 있다 하더라도 복수개를 갖고 오는 구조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div는 항상 리스트의 형태로 담겨져 있습니다. 리스트. 자, 여기서 만약에 이것도 타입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v는 보면 class list라고 되어 있습니다. 파이썬에서 리스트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일, 이, 삼, 사, 오. 그럼 리스트입니다. 그러면 내가 A의 영 번째 print A의 영 번째를 영 번째를 프린트를 하면 일이죠. 예, 일이죠. 이런 식으로 접근합니다. 그럼 divs도 뭔가 복수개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인데 이 복수개를 순차적으로 하나 하나 하나, 뭐 예를 들어서 아까 A 일 확인하고 이 확인하고 삼 확인하고 사 확인하고 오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려면 반복문이라는 걸 써야 됩니다. 반복문은 for 문을 씁니다. for 그리고 이렇게 씁니다. divs가 아까 리스트라고 말씀드렸죠. 리스트고 그 리스트에 여기서의 d는 div 안에 있는 무언가, 예, 그건 저는 D, 뭐 A라고 선언해도 되고 이건 변수기 때문에 뭐 아무렇게 선언해도 됩니다. 저는 D라고 했는데 div에 있는 요소를 반복하는 건데, 자, 반복을 제대로 하나 볼까요? 자, 파이썬 문법은 이 콜론이 끝나고 뒤, 엔터를 쳤을 때 여기 예, 들여쓰기 해야 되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print d를 하면 어떻게 되나?
자, 그러면은 뭔가 찍히긴 했는데 이게 너무 복잡하죠? 그러면 여기서 엔터를 한번 치겠습니다. 엔터는 역슬래시 n이 엔터를 뜻합니다. 그러면 줄내림을 하겠죠. 그러면 어, 여기서 줄을 내린 것 같죠? 근데 너무, 뭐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알아보기가 쉽진 않네요. 어쨌든 뭔가 가져와서 어쨌든 출력은 했습니다. 예. 일단 그렇다고 보고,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